안녕하십니까. 주식 당일 주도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TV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22일 목요일이고 장 끝난 지 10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제 골라놨던 관심 종목을 가지고 거래했던 매매 내역을 보고 오늘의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에 앞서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댓글이나 메일 주신 거 가지고 한번 답변해 드리고 매매 내역이랑 관심 종목을 고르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어제 보시면 파워로직스 피보나치로 매수한 것이냐 시장가로 사느냐 이걸 좀 물어봤어요. 한번 잠깐 봐볼게요. 파워로직스를 보시면 분봉으로 볼게요. 제가 거래를 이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분이 아마 이 피보나치를 한번 그어 보신 것 같아요. 피보나치를 그어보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딱 250 여기에서 찍고 제가 매수 타점도 이렇죠. 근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됐지만 저는 이 피보나치를 보질 않습니다. 저는 강한 상승을 강한 종목이 되면은 저도 라인을 기다리는데 시장가로 매수하는 게 아니고 강한 상승이 계속 진행될 때마다 가격대를 조정을 해요. 뭐 이런 식으로 살 것이다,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살 것이다. 그러니까 딱 어떤 라인을 정해놓고 사는 게 아니라 이게 상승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사고, 그 다음에 매도도 누가 봤을 때는 엄청 짧게 매도를 딱딱 치는 것 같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제 영상을 몇 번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수를 할 때 한두 번만 사는 게 아니고 저는 쭈루루룩 쭈루룩 삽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제가 만약에 1,000만 원을 갖고 있을 때 여기 위에서 뭐 100만 원, 뭐 여기 100만 원, 뭐 200만 원 이런 식으로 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단타기 때문에 봤을 때 이걸 100만 원만 샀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1%, 1%로 할게요. 여기서 100만 원으로 1% 먹고, 여기서 100만 원으로 1% 먹고, 여기서 100만 원 1% 먹었다고 쳐봐요. 그러면 총 여기 300만 원이 들어가서 3%를 먹은 거잖아요. 그럼 총 원금 대비에 하루에 뭐 이 종목만 거래한 건 아니지만 이 파워로직스만 따졌을 때 뭐 어느 정도 퍼센테이지가 나오겠죠. 회전율로 승부를 보는 겁니다, 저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주식 카페에 매매일지를 조금씩 올리고 있어요. 근데 그 매매일지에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강한 상승 3일차 이거 말고도 다른 매매로 해서 했던 매매일지도 올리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KPM테크라는 종목이었어요. 분봉으로 보시면은 제가 오늘 오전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제 오전에 샀다가 팔았는데 너무 짧게 매도를 친 것 같아서 다시 떨어져서 3,300원 부근에서 팔아가지고 아 좋아라 했다. 근데 더 날라가더라 이런 식으로 글을 썼었어요. 근데 어떤 분이 KPM테크가 왜 올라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아무도 모르고 알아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자 보세요. KPM테크가 어제는 13%로 떨어졌어요. 왜 떨어졌을까요?
뭔가 이유가 있었겠죠. 분명히. 그리고 장이 끝나고 뭐 뉴스가 엄청 많았을 거예요. 뭐 어쩌고저쩌고 있었겠죠. 그렇다 한들 오늘 오전만 해도 오전에 와서 바로 저점 대비 20%를 땡겨버렸어요. 그럼 여기서 이거 왜 올랐죠? 하면 장 끝나고 나서 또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래서 올랐어요 하겠죠. 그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며칠 들어서 구독자분들은 좀 안 늘어나고 있는데 그래도 시청 조회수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뭐 궁금한 사항이나 있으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 제가 보니까 이 주식 공부보다 며칠 유튜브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보니까 지금 구독자를 엄청 늘리는데 신경 쓰기보다는 지금 제가 초창기잖아요. 지금 계신 분들과 좀 소통을 하면서 점점 점점 커가는 거를 목표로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궁금한 사항들 좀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거래했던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워로직스가 오늘 3일차잖아요. 하루 이틀 3일차인데 이게 저점을 깨기를 기다렸었는데 저점을 깨긴 했는데 한 이 정도서부터 기다렸었거든요. 그리고 안 오고 장 막판 하는데 장 막판은 잡질 않았어요. 왜 안 잡았냐? 이게 오늘로 끝나요. 하루 이틀 3일. 그럼 오늘 만약에 잡았다면은 내일이 4일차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안 잡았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파워로직스는 안 했었고, 대한과학은 제가 거래를 했거든요. 오전에 이걸 좀 살펴보자 했는데 여기서 좀 강한 흐름이 나와줘서 이 종목은 거래를 해도 되겠다 해가지고 했습니다. 보시면은 분봉으로 바꾸고 이것도 대충 아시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볼까요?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는 좀 별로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여기서 올라가 주길래 아, 이제부터는 잡아도 되겠다 싶었는데 떨어질 때 매수를 걸었는데 여기서 사지고 쭉쭉쭉쭉 걸어놨는데 한 번만 사지고 올라가 버렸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크게 볼게요. 여기서 저가를 깨거나 고가를 넘어주거나, 근데 여기서 고가를 넘어줬어요. 또 지켜보고 넘어지길래 또 기다렸습니다. 다시 또 고가를 넘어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사고 이렇게 쭉쭉쭉 살려고 했는데 바로 올라가서 매도하고, 그러면 이게 다시 여기를 깨거나 여기를 깨거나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또 막판에 살짝 또 봐줬어요. 근데 이제 이게 이 위에서 좀 많이 놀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바로 내려가지고 좀 관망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또 막판에 높게 쳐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기다렸다가 장 끝날 때쯤에 이런 식으로 1분으로 보시면 끝날 때쯤에 4848을 좀 했어요. 이렇게 사서 샀다가 팔고 샀다가 팔고 샀다가 지금 가지고 있는데 뭐 시간 외에 좀 높이 뜰 것 같으니까 여기서 팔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보시면은 이것도 대한과학도 보시면은 엄청 짧게 짧게 매도를 쳤잖아요. 이것도 1%보다 높은데 1%라고 쳤을 때도 여기서 한번 여기서 두 번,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에요. 그쵸? 제가 1,000만 원을 가지고 있다고 했을 때 여기서 100만 원 베팅, 그리고 끝나고 여기서 100, 100, 100, 100, 500을 베팅했어요. 500에서 1% 벌었으면 총 원금 대비 0.5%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씀인지. 저는 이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매매는 이거밖에 없었어요. 이 수산중공업도 차트로 봤을 때는 아침에 약간 흐름을 좀 이어주긴 했지만 이 거래량이 부족해 가지고 이 수산중공업은 하질 않고 대한과학만 했습니다. 그래서 수산중공업은 취소를 누르고 대한과학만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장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누르고요. 1000원까지 내리고, 지수를 안 했네요. <laughs> 지수부터 보겠습니다. 지수가 오늘 위로 5일선 위로 올라타줬으면 좋았을 텐데 개파락에서 쭉 밀어버렸어요. 분봉으로 보시면은 개파락하고 밀었다가 살짝 하고 깨지고 살짝 반등하고 또 이제 마지막까지 밀었는데, 어찌됐든 저는 지수가 5일선 아래에 있으면 별로 안 좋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지수가 5일선 위로 가면 아, 괜찮구나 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제 단기 매매이기 때문에. 뜬 오늘도 5일선 아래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면 아, 지금 지수 안 좋구나, 비중을 평상시보다 줄이고 좀 더 보수적인 관점으로 매매에 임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거래대금 상위로 좀 보실게요. 삼성전자는 아니고 시노펙스, 시노펙스는 D에서 나왔네요. 대한과학은 넣어져 있고, CJ씨푸드도 D에서 나왔고요. 케이피엠테크도 아니고 쭉쭉 가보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가 오늘 2600억이 터졌고 상한가였네요. 이것도 근데 한 번에 쭉 당겨버렸네요. 저는 이런 식으로 가는 걸 좋아한다고 했죠. 2600억이 터졌기 때문에 우선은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PX 이건 저희한테 있는 거고, 한네트가 괜찮아 보이긴 한데 어찌됐든 여기가 1차, 여기가 2차 시세이기 때문에 이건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SCI도 아니고 일신바이오도 아니고 녹십자, 빅히트 쭉쭉 갈게요. 텐트도 아니고 셀트리온, 신풍제약도 아니고 씨젠 아니고 수산중공업. 수산중공업이 저희가 그거 했던 거 있죠. 거래량이 좀 부족해가지고 이것도 패스를 하겠습니다. 에이티넘도 D에서 나왔고요. KEC는 옛날 거고, 대한광통신도 아니고, 카카오, 파워로직스, 파워로직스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거고, 현대글로비스도 아니고, 삼성바이오, 피플바이오, 케이블. 차트를 봐도 좋은 종목이 여기까지, 여기 뭐야, 사조씨푸드가 1000억이 터졌고 급하게 땡겼네요. 이것도 별로 안 좋은데 차트가 좀 괜찮은 것 같긴 해서 놔두고 관찰을 하겠습니다. 얘가 1000억 끝이었고, 오늘도 보면 대장주는 나오진 않았고, 대한과학은 내일 3일차로 접어들고, 우리기술투자랑 사조씨푸드는 내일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거래를 할지 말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시는 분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